살림남 프로그램의 한 스태프가 최근 효정 씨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며 많은 시청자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그 이야기에 따르면 효정 씨는 한 촬영 중에 심한 복통을 겪었지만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고통을 호소하거나 휴식을 요청하는 대신 그녀는 말없이 통증을 참아내며 미소를 잃지 않고 모든 촬영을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마쳤습니다. 스태프는 효정 씨가 만약 아프다고 말하면 팀 전체가 촬영을 중단해야 하고 이는 모두에게 어려움을 줄 것이라고 걱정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묵묵히 참아내는 모습에 함께 일하는 사람들도 울컥했습니다. 그들은 효정 씨가 단순히 가수 박서진의 여동생이 아니라 자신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따뜻하고 정이 많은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고통 속에서도 모든 스태프의 노력과 사기를 지켜주기 위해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이 작지만 무게감 있는 이야기는 스태프들 사이에서 퍼졌고 나중에 외부에 알려지면서 효정 씨의 강인하고 자애로운 마음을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많은 시청자들은 그녀의 진솔함과 말없는 희생이 대중의 마음속에 효정 씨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고 말하며 감탄을 표했습니다.